이거 메론이 다 여기가 다 땄나? 수확했나? 한지 메론이 수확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나? 메론을 다 땄나? 풀이 나가지고 잘 모르겠네. 농사를 지었을 때 초반에만 잘하는 게 아니고 수확할 때까지, 수확 끝날 때까지 다 잘해야 돼. 농사라는 거 처음만 잘하는 게 아니고 모든 과정이 잘 돼야 성공하는 건데, 잘 되다가 한번 딱 삐끗하면은 농사가 망한 거지. 그게 쉽지 않아, 이게 농사가. 그 사이클이 한 최소한 한 6개월 중 5, 6개월 되잖아. 저런 거 키울 때. 그 6개월 동안에 뭔가 잘 되어야 된다니까. 안 그러면 망해. 석류가 다 피네. 나, 나, 꽃내, 나, 이 바람처럼 아, 확실히 그늘이 시원하다. 그늘만 딱 들어오면 시원한데 햇빛이. 농작물이 아따까지 많이 열대 따지놨네. 이 사람 사 예, 안개꽃 키우는 건데 모든 작물들이 너무 뜨거우면은 성장을 못해요. 하우스 안에 온도가 한 40도, 45도 이래 올라가요. 지금 잘 안 커.
그래도 저희 하우스 키우는 이유가 겨울에, 한겨울에 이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심는데, 겨울이 자꾸 늦어지고 여름이 기니까 하우스 안에 작물이 오히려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요즘에는 너무 온도가 많이 올라가니까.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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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옳지, 잘했어. 이 풀이 등굴 풀이라 가지고 전봇대 타고 올라가는 거야. 환삼 등굴 있네. 다 덮어본다니까 이게 생명력이 질기가지고 약을 뿌려도 또 나고 또 한 번 번지면 제거하기 힘들어져. 딱 번식하기 전에 잡아내야 되는. 둘이서 마주보며 아, 그늘에 들어오니까 시원하지, 사티야. 가자. 그늘의 효과야. 나무의 효과고. 가자, 사티. 가자, 가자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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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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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다 왔다. 가자.